한국교회 이대로 두고 볼 것인가? 주님께서는 탐심이 가득한 사람에게 이렇게 비유로 들었습니다. 한 부자가 수확을 마치고 보니 대풍년이어서 이 부자는 심중에 생각하기를 내가 곡식 쌓아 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꼬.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곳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 두리라. 그리고 자기 영혼에게 이르기를 내 영혼아, 내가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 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라고 하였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의 계획에 대하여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예비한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누가복음 12장 16절 이하. 어리석은 부자는 교회를 뜻하는 것이고 자기 소유가 차고 넘쳐도 단 한 푼도 나눠줄 줄 모르는 지독한 탐욕자가 목사입니다. 갑작스럽게 쏟아주신 그 복이 어디서 왔는지는 기억조차 하지 않는 이들 목사가 바로 사기꾼이요 강도떼들입니다. 그 소유는 오늘날 교인수를 나타내는데 교인수가 무한정 늘어났을 때 그 심중에는 오로지 탐욕만 가득 차 있습니다. 성경에서의 탐욕은 우상숭배입니다. 그들이 향락을 누리려고 계획을 세운 바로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영혼을 회수해 가실 수도 있다는 생각은 하지 않는 걸까? 아님, 자신들이 예비한 재물과 소유가 한순간 영혼과 함께 모두 회수당할 때 지옥에서의 심판은 없다고 생각하는 걸까? 아님 지옥 자체가 없다고 믿는 걸까? 그렇지 않고는 어떻게 그 무서운 죄악을 어찌 감당하려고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보고 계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단 말인가? 어리석은 목자들이여, 서로 탐욕에 눈이 멀어 물질을 차고 넘치도록 쌓아 놓았다고 합시다. 바로 오늘 밤 안으로 죽음으로 끌고 간다면 그게 다 무슨 소용이 있단 말인가? 그 많은 재물, 명성, 권력, 인기, 이 모든 것은 하나도 가져갈 수 없고 이 땅에 전부 두고 가는데 그게 다 무슨 필요란 말인가? 일반인들이야 하나님을 모르니 그렇다 칩시다. 어떻게 목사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단 말인가? 목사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있으니 오늘날의 한국교회가 십자가의 삶인 영생에 대한 복음보다 비전 설교로 넘쳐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참으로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이들의 비전 설교를 살펴보면 각 교회마다 몇 가지 양식이 모델처럼 등장하는 단골 메뉴가 있습니다. 주로 성공으로 예시되는 성공된 인물은 요셉, 모세, 다윗, 다니엘과 같은 구약의 민족 지도자들입니다. 이들은 최소한 왕이나 국무총리까지 올라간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런 설교에 명함도 내밀지 못하고 번번이 뒷전으로 밀려나고 맙니다. 그중 가장 자주 인용되는 인물은 꿈 때문에 인생 초반에 엄청나게 고생한 요셉입니다. 목사들은 요셉이 꾼 꿈을 흔히 비전으로 해석합니다. 애굽의 총리가 되어 기근으로 형들이 요셉의 도움으로 살게 된 것도 비전의 성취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모든 이들에게 요셉처럼 높은 꿈을 가지라고 권고합니다. 보디발의 집에서 종노릇하게 된 요셉이 그의 아내의 유혹을 이겨내고 모함을 받아 감옥에서 꿈 해석을 하다 국무총리로 발탁되는 과정이 바로 요셉의 충성스러움과 신실함을 보여준다고 얘기합니다. 그러기에 그런 충성스러움과 신실함을 가지라고 권면합니다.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서 종노릇하는 동안 보디발의 전폭적인 신임을 얻어 가정 총무까지 된 것을 예로 들어 그는 자기 일에 성실한 사람이었음을 단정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단 비전을 가지면 거기서 멈추지 말고 자기 일에 충실해야 한다고, 힘들다고 포기하지 말고 비전을 붙잡고 끝까지 기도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그러면서 마틴 루터 킹 목사의 나에게도 꿈이 있습니다를 비유해 흑백 통합의 위대한 꿈이 비전의 예라고 강조합니다. 또한 다윗은 블레셋 장군인 골리앗을 돌멩이 하나로 물리친 성경의 영웅입니다. 키가 3m에 이르는 이 거인을 한 방에 날린 사건의 배경으로 일찍이 양떼를 지키다가 어린 양을 물어가는 사자나 곰을 쫓다가 쳐 죽인 다윗의 목동 경험이 거론됩니다. 다윗은 목동 시절부터 늘 돌맷돌 던지는 연습을 했을 것이며 그 결과 정확히 골리앗의 이마에 맞춰 죽였으니 그렇게 훈련을 계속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시대의 돌맷돌 훈련은 학생한테는 당연히 공부입니다. 그러면서 모세가 애굽의 왕의 궁전에서 뭘 했겠느냐? 공부밖에 더 했겠느냐? 다니엘은 어떠냐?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느부갓네살의 궁전에서 열심히 공부하지 않았느냐? 그러면서 마가복음 9장 23절을 예로 들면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그리고 빌립보 4장 13절을 들어 내게 능력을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같은 몇 개의 성경 구절을 추가해 완벽한 비전의 시나리오를 완성해 주입시킵니다. 그러나 그와 반대로 앞에 말씀을 하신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뒤에 말씀한 사도 바울은 참수형을 당해 죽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전혀 언급하지 않고 그리스도의 말씀을 전해야 하는 교회에서 성공에 따른 비전에만 주력합니다. 한국 기독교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구절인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는 말씀. 바로 앞에는 빌립보 4장 12절에 복음을 전하며 죽을 고생만 계속한 바울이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라는 고백이 나온 것에 대한 설명은 없습니다. 이는 고난을 삶의 당연한 부분으로 받아들인다는 뜻입니다. 사도 바울이 율법학자나 관료로서 보장된 길을 버리고 고난의 길을 자처한 부분은 쏙 빠진 상입니다. 그러나 성경 속에는 영생의 비전 외에는 일체의 성공 얘기가 없습니다. 또한 요셉은 능동적으로 비전을 가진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는 수동적으로 꿈을 꾸었을 뿐입니다. 애굽의 총리가 될 비전을 꿈꾸고 야망을 가진 적도 없었고 형들을 자기 지배해 두고자 하는 꿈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요셉에게 명확한 꿈을 꾸게 하셨습니다. 성경은 그 이유를 창세기 39장 2절 이해 이렇게 설명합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계지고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이걸로 충분합니다. 여기에 뭔가를 자꾸 덧붙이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주인이 되어 이끌어가는 역사를 인간의 노력이나 결과로 바꾸려는 시도는 매우 위험합니다. 인간이 열심히 노력해서 그 비전을 이루는 것이라면 하나님이 주도권을 쥘 여지는 조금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기도해서 꿈을 이룬 생각이 극단에 이르면 자기 목적을 위해 하나님을 종처럼 부리는 수단이 되고 맙니다. 대형교회 목사일수록 하나님이란 상품을 이와 같이 내걸고 종처럼 부려 이득을 취하는 천부적인 재능을 지닌 자들입니다. 그들이 바로 영혼을 무더기로 도적질하는 강도떼들임을 상기해야 합니다.
그런데도 오늘날 한국교회가 이 지경인데도 그냥 이대로 두고만 보고 있을 것인가? 아님 수많은 영혼이 이들한테 무더기로 팔려가고 있는 것을 보고도 그냥 그대로 방치만 하고 있을 것인가? 그래서 억장이 무너지는 참혹한 심정으로 목사들의 가증스런 실체를 고발하고 또한 그리스도의 말씀만을 온전히 전하는 말씀의 증인이 되기 위해 다오 유니온 교회를 창립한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어두운 세상에 오신 빛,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배경은 어둡고 혼란스러운 시대였습니다. 로마 제국의 억압 아래 있던 이스라엘은 희망을 잃고 메시아를 기다리던 때였습니다. 예수님은 그 어둠 속에서 빛으로 오셨습니다. 그런데 교회들이 요한복음 1장 5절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역사의 한 인물이 아니라 인류를 죄와 절망에서 구원하시기 위한 빛으로 이 땅에 오신 분입니다. 오늘날 우리 삶에도 다양한 형태의 어둠이 존재합니다. 고난, 두려움, 상실감, 그리고 불확실함. 하지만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확실한 소망을 줍니다. 하나님께서 이 어둠 속에 빛을 비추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믿음이 주어졌습니다. 그렇지만 오늘날 교회들은 물질적 탐욕에 빠져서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으로 가득 찬 기독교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들은 세상을 사랑하고 우상을 섬기며 절하는 자들로 하나님의 뜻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자들입니다. 이런 자들을 향하여 사도 바울은 로마서 1장 21절 이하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으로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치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우준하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금수와 버러지 형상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라고 책망하셨습니다. 골로새서 3장 5절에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라고 밝혔듯이 탐심이 곧 우상숭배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22장 15절에서 우상숭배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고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게 되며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들어가고 거룩한 성에 들어가지 못하고 버려져서 성 밖에 있게 될 거다 라고 엄중히 경고했습니다. 그런데도 성도 여러분, 한국교회 이대로만 두고 볼 것입니까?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교회들에게 묻겠습니다.